아, 뭐야? 블레이드를 고용을 했는데 무기를 가져다 <laughs> 줘야 된다고? 하비의 일하는 태도를 비판한다. 아, 무기 남는 거 갖다 주면 안 되나? 자자잔이 고용한 경호원 하비가 취급하는 무기를 손에 넣는다. 아이언 소드? 진짜 뻔뻔하네? 상점가. Iron Sword. Warrior Assault. 비싼 것도 쓰네. 하비 왜 이렇게 뻔뻔하지? Iron Sword, Warrior Assault, Titan Shield. 신용할 수 없다고 충고한다. 이거 불안한데? 자자자는 무기를 손에 넣은 하비의 보호를 받으며 엔엘에이를 향한 여정에 올랐다. 백경 멤버니까 다행, <laughs> 당연하다고. 아, 예.